보통 오늘 같은 날이면 축사를 3분 정도 세우셔야 됩니다. 60주년 축사, 또 원로 장로, 또 명예권사 추대, 은퇴식, 여기 한 분 더 추가, 그리고 임직받는 분들을 위해서 한 분 축사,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임시당회장을 했다는 이유로 싸잡아서 그냥 한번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축사 하나에 5분씩 계산해서 15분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짧게 해달라고 하는 주문이 있어서 제가 세 가지를 함축해서 짧게 축사 올리겠습니다. 염광교회 60주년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60이라는 숫자가 뭘까요? 저희 아버님이 1922년생이십니다. 저를 45세에 낳았고 제가 16살 때 아버님이 환갑이셨습니다. 제가 그때 울었습니다. 60이라는 숫자가 뭘까 그 생각을 하면서. 근데 60이라는 숫자는 연륜이 깊다, 이렇게 말하고자 합니다. 연륜이라는 것은 바퀴 윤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바퀴에 살이 많으면 이 바퀴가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갈 수 있다. 여러분, 염광교회 60년이 됐다고 하는 것은 이제는 어떤 시련이 와도 안전하게 든든하게 굴러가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60년 맞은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60년 전에 우리나라의 평균 연령이 51세였습니다. 지금은 평균 연령이 85세입니다. 그러니까 60살이라고 하는 것은 경로당에 가면 커피 심부름하는 나이예요. 일하는 나이라고, 일하는 나이. 이 교회가 60년이 됐다는 것은 지금부터 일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60주년을 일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축하드립니다. 예. 두 번째는 원로 장로가 계시다, 또 은퇴 장로님이 계시다, 또 명예 권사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교회적으로 굉장히 영광스러운 겁니다. 그만큼 교회가 성장했다라고 하는 의미거든요. 저도 개척한 지 22년이 됐습니다만 저희 교회에 은퇴 장로, 은퇴 권사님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든든해요. 역사가 짧지만 어르신들이 계시니까 든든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의 교회 일, 목회 사역에는 은퇴라는 단어가 원래 없습니다. 언제 은퇴냐? 죽을 때가 은퇴다. 죽을 때가. 그러니까 나는 이 교회에 은퇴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착각하지 마세요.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 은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은퇴는 그냥 명예적으로 달고 죽을 때까지 일하시라. 오늘 그거를 선포하는 날이기 때문에 축하드립니다. 원로 장로님 축하드립니다. 예, 지금부터 일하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두 번째, 은퇴했거나 명예를 얻으신 분들은 이제 새로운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임직자들을 축하드립니다. 임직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요, 교인들로부터 인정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냐면 내가 인정받을 때가 가장 행복하대요. 여러분, 오늘 임직받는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은 인정 욕구를 해소했으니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또 다른 기회를 주셨다. 여러분이 지금 안수 집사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권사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이거는 내가 평생에 처음 얻는 이름이에요. 신분이 바뀐 겁니다. 신분이 바뀌었다는 것은 새롭게 살라고 하는 기회를 얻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무슨 기회를 얻었을까요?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두 번째는 상 받을 기회를 얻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오늘 죽도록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짧았죠? 감사합니다.